이천일 년 초 미국 중서부 전역을 혼란에 빠뜨린 악명 높은 네피림 컬트 유괴 사건을 기억하시나요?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공식적인 설명부터 간단히 정리해볼게요. 이천일 년 미국 중서부 곳곳에서 연쇄 실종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건이 전국적으로 관심을 받게 된 계기인 첫 번째 실종자는 미시간주의 그랜드밸리 주립대학에 재학 중이던 스무 살 학생 캣 그레기스였어요. 그녀의 이야기가 미국 대중의 관심을 끌었던 이유는 늘 그렇듯 익숙한 몇 가지 요소 때문이었죠. 캣은 예쁘고 똑똑하고 젊고 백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가 사라진 정황이 너무도 기이했기 때문이에요. 실종은 팔월 십팔일 토요일 자정에서 새벽 한 시 사이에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어요. 그녀는 캠퍼스 외곽의 기숙사 근처에서 친구들과 함께 술을 마시고 있었고, 모두의 말에 따르면 분위기는 좋았고 그녀도 그렇게 취한 상태는 아니었어요. 자정쯤 그녀는 먼저 자리를 떠났고 한 시간 뒤 같은 경로로 귀가한 룸메이트는 그녀의 흔적을 전혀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 길 위에서 그녀는 증발하듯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룸메이트는 다음날 아침 캣이 침대에 없다는 걸 알아차리고 즉시 불안감에 휩싸였어요. 그녀는 그날 밤 함께 있었던 친구들에게 전화를 돌리기 시작했죠. 하지만 모두 캣을 마지막으로 본 시점은 그 술자리까지였죠. 그 이후의 흔적은 없었습니다. 룸메이트는 캣이 돌아갔을 길을 하나하나 되짚어갔고 그 과정에서 아주 이상한 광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캠퍼스 근처엔 큰 협곡이 있었고 그 협곡을 가로지르는 작은 다리 위, 그 중앙에 캣이 파티 때 입었던 옷이 가지런히 접힌 채 놓여 있었던 거예요. 처음엔 캣이 스스로 다리에서 뛰어내렸을 것이란 의견이 나왔죠. 예전에도 몇몇 학생들이 같은 방식으로 생을 마감했으니까요. 그 다리는 약 십팔 미터 높이로 떨어지면 거의 죽는 게 확실해 보였죠. 하지만 왜 그녀가 옷을 벗고 나서 그런 선택을 했는지는 설명되지 않았고, 이내 수색대가 협곡 아래에서 시신조차 발견하지 못하자 그 의견은 조용히 사라졌어요.
그리고 실종된 지 이 주 후 캣 그레기스 사건을 다룬 학생 다큐멘터리 팀 두 명이 협곡 아래에서 이상한 상형 문자들을 발견합니다. 그 문자들은 어떤 거대한 존재에게 바쳐지는 의식적 희생 장면을 묘사한 그런 상형 문자로 보였어요. 지역신문이 이 이야기를 다뤘고 이내 전국 언론의 관심을 끌게 됩니다. 물론 대부분은 회의적으로 반응했어요. 당국은 이 학생 다큐멘터리 제작자들을 경솔한 장난이라며 공개적으로 비난했죠. 그러다 토마스 피터슨이 등장합니다. 토마스 피터슨. 그도 캣 그레기스와 마찬가지로 한밤중에 자취를 감췄어요. 단 하나의 흔적도 없이 말이죠. 그의 아내가 그를 찾던 중 집 근처 숲길 위에서 가지런히 접힌 그의 옷을 발견했고요. 또 이어진 수색에서는 캣 사건에서 본 것과 완전히 동일한 상형 문자들이 주변 나무에 새겨져 있는 게 발견됐죠. 하지만 피터슨은 미시간의 그랜드밸리가 아니라 캘리포니아 빅베어 호수 지역에 살고 있었어요. 무려 삼천 킬로미터 넘게 떨어진 곳이었죠. 그 뒤에 나온 실종자들인 네바다주 리노의 레지나 알트마이어, 아칸소주 리틀록의 마이클 인스몬, 애리조나주 플래그스태프의 헥터 가르시아. 그들 모두 출신도, 나이도, 경제적 배경도 다 달랐습니다. 공통점은 단 하나. 그들 모두 한밤중에 사라졌고 수시간 후 근처 숲길에서 옷이 정갈하게 접힌 채 발견됐다는 것. 그리고 주변 나무엔 예외 없이 그 이상한 문양들이 새겨져 있었어요. 언론은 소문을 퍼뜨렸고 자칭 컬트 전문가, 비밀조직 분석가라는 사람들이 가짜 이론과 해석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누가 처음 그 이름을 붙였는지는 지금도 확실하지 않지만 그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네피림 컬트라는 이름이 등장했어요. 그 상형 문자들을 해석한 누군가는 실종자들은 네피림 신을 섬기는 자들이다 라고 말했죠. 네피림 신, 천사도 인간도 아닌 고대의 존재. 그리고 실종자들은 모두 그에게 바쳐진 제물이다. 그때부터 모든 게 이상하게 연결되기 시작했죠. 칠월이 끝날 무렵 총 열여덟 명의 실종자가 네피림 컬트 사건으로 분류됐어요. 그리고 그 리스트 안엔 제 언니 루나의 이름도 있었죠.
그녀 역시 앞선 실종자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사라졌습니다. 깊은 밤, 조용히 흔적 없이. 그리고 아침이 되자 숲길 위에 정갈히 접힌 옷, 또 주변 나무엔 네피림 문양이 새겨져 있었죠. 하지만 여기서부터는 세간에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예요. 네피림 컬트 유괴로 분류된 모든 실종자들은 어떤 형태로든 이상한 글을 남기고 사라졌어요. 언니는 일기장을, 누군가는 냅킨이나 영수증 뒷면에 낙서를, 또 다른 누군가는 플로피 디스크에 텍스트 파일을. 에프비아이는 수많은 암호 해독가를 동원했지만 그 글의 대부분은 해독이 불가능했죠. 그런데 예외 없이 그 모든 글 어딘가에 반드시 등장하는 한 구절이 있었어요. 그것이 오고 있다. 이십사 년이 지나면 이 더러운 세상이 씻길 것이다. 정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모든 글엔 반드시 이 말이 있었죠. 언니가 사라진 건 이천일 년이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이에요. 실종자들이 남긴 그 글의 의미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하지만 그 말이 남겨졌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무너졌죠. 피해자 가족 중 그 글들을 미리 알고 있었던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고, 사라지기 전 사랑하는 이들이 이상한 행동을 했다는 기억은 누구도 없었습니다. 언니는 이제 막 대학을 입학한 참이었고 우리 가족 중 처음으로 대학에 간 사람이었어요. 그녀는 자신의 미래에 들뜰 정도로 기대하고 있었고 그 이상한 말이 담긴 그 일기장은 실종 이틀 뒤 그녀의 침대 밑에서 발견됐죠. 우리는 그녀가 일기를 쓰는 모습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는데 말이죠. 언니는 이천일 년 칠월 삼십일 네피림 컬트 사건의 마지막 실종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로부터 불과 육 주 뒤 조사는 갑자기 중단됐어요. 그해 구월 쌍둥이 빌딩이 무너졌고 미국 대중들은 새로운 관심사를 찾았죠. 때문에 네피림 컬트 전담 수사팀은 해체되었고 그에 참여했던 연방 요원들은 각종 대테러 프로그램으로 다시 배정됐어요. 그 후 몇 년 동안 피해자 가족들끼리는 연락을 이어가며 우리만의 조사를 시작했죠. 실종 현장들을 지켜보며 혹시라도 컬트 신도들이 다시 나타나진 않을까 감시했지만 거기에 나타나는 건 그저 괴기 체험을 하러 온 이상한 놈들 뿐이었어요. 우리는 사설 탐정도 고용했고 암호 해독가들도 찾아봤어요. 절망에 빠진 몇몇은 사이비에 기대보기도 했지만 그렇다고 답은 없었죠.
이천팔 년 헥터 가르시아의 아내 이사벨에게 이상한 편지 한 통이 도착했어요. 믿음을 증명하면 사랑하는 이를 돌려주겠다. 이 편지는 우리 실종자 커뮤니티 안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죠. 그게 사기라는 회의적인 주장도 있었지만 우린 그래도 일단 예전에 알았던 에프비아이 요원들에게 연락해 편지를 검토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뭐 그들도 간단한 감식만 하고 더 이상의 조사는 없었지만요. 다시 그 편지 얘기로 돌아가서 그 편지는 이사벨이 무엇에 믿음을 보여야 하는지, 어떻게 증명해야 하는지 어떤 지시도 담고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곧 추가 연락이 올 거라 믿었죠. 하지만 아무것도 오지 않았어요. 희망은 점점 사라졌어요. 가족 중 일부는 세상을 떠났고 또 어떤 이들은 조용히 이 모임에서 물러났죠. 결국 남은 건 진실을 포기하지 않은 몇 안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가을, 악몽이 시작됐어요. 사라진 이들이 우리 꿈속에 나타나기 시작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자신의 가족이 나오는 건 아니었어요. 나는 레지나 알트마이어가 나오는 꿈을 꿨고 이사벨 가르시아는 내 언니 루나를 봤다고 했어요. 그들은 기형적으로 늘어난 모습이었고 몸은 끔찍하고 길쭉하게 뒤틀려 나무 사이에서 비틀비틀 걸어나왔죠. 또 그들은 쉰 목소리로 자신들이 사라지기 전 남겼던 그 문장을 반복했어요. 다만 숫자가 바뀌어 있었죠. 그것이 오고 있다. 십 년이 지나면 이 더러운 세상이 씻길 것이다. 그건 경고였을까요? 지침이었을까요? 예언처럼 느껴졌고 동시에 지시처럼도 느껴졌어요. 밤마다 같은 꿈이 반복됐고 그 악몽은 몇 주 동안 계속되었죠. 우린 그 의미를 알지 못했지만 곧 온갖 의견이 쏟아졌죠. 네피림 컬트가 우리 뇌에 직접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이건 정신조작 실험이다. 누군가 어떤 시스템을 해킹해서 우리 꿈속에 침투한 거다. 이젠 실종자들이 천사가 되어 우리에게 다가오는 종말을 경고하러 온 거다. 다들 무언가에 쫓기고 있었어요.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 의견 중 어느 것도 신빙성 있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뾰족한 수도 없었죠. 그리고 결국 그 모든 꿈과 의견들도 조용히 사라져갔어요.
그러다 이천이십 년 세 구의 시신이 갑자기 발견됐어요. 패트리샤 리브스, 맷 템플턴, 조시아 드라이푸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뉴욕의 하트 아일랜드에 임시로 매장된 수많은 시신들 속에서 그 세 사람의 시신이 시체 냉동고 안에서 갑자기 발견된 거였죠. 놀랍게도 이천일 년 사라진 당시의 모습 그대로. 거의 이십 년이 지났음에도 조직도 피부도 아무것도 부패하지 않았어요. 그들에게 남은 유가족은 없었지만 누군가가 실종자에 대한 모든 발견은 우리 유족 네트워크로 공유하라 라고 생전 지시를 남겨놓았던 덕분에 우린 이 사실을 알 수 있었죠. 당국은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을 아주 조용히 처리했어요. 세 구의 시신은 조용히 하트 아일랜드에 다시 묻혔고 연방 요원들은 시신의 출처를 찾기 위해 인근 병원을 샅샅이 뒤졌죠. 하지만 단서도 없었고 추가 시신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에프비아이는 이 사실을 대중에 알리지 말아달라고 우리를 찾아왔어요. 수사가 더 복잡해질 뿐입니다. 그 말뿐이었죠. 이건 묻힌 게 아니라 감춰진 거였어요. 하지만 우리는 어리석게도 그들을 믿었습니다. 그들이 단서가 더 생기면 수사를 재개하겠다고 말했을 때 정말 그럴 줄 알았죠. 그렇지만 새로운 실마리는 끝내 없었고 그들은 곧 수색을 포기했어요. 그게 벌써 오 년 전 일이네요. 그 후로 우리가 만든 유족 네트워크는 점점 분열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터무니없는 음모론에 매달렸고 일부는 아예 정부가 범인이라고 주장하며 정치인이나 연방 요원들에게 폭력을 가하자는 말까지 꺼냈죠. 그 모든 일의 시작은 이천일 년 내가 겨우 십 대였을 때였어요. 언니의 생사가 걱정돼 밤잠을 설쳤고 그녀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매일같이 상상했죠. 그녀가 돌아오길 바랐고 돌아올 수 있는 곳이 남아있길 바랐어요. 그런데 지금은 난 오히려 그녀가 갔던 그곳이 어디인지 궁금해요. 내가 그녀에게 갈 순 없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시간이 거의 다 됐네요. 그 이십여 년이 정말 금방 지나갔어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그것은 정말 오는 걸까요? 대체 뭐가 온다는 걸까요? 진짜 이 더럽고 추악한 세상이 정말 말끔하게 씻길 수 있는 걸까요?